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우리 조금만 한번 생각해 보죠. 어제 1장, 그 다음에 2장, 4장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한대요? 슬프다. 예. 그 슬프다 하는 말에 히브리 말이 어떻게 쓴대요? 에카흐 이렇게 한다고. 에카흐. 예. 저도 전에 잘 몰랐을 때는 그냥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가 쓴 애, 슬픈 가 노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제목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히브리어를 그냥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에카흐라는 단어를 그대로 슬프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슬프다 한 내용이 예레미야 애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애가를 살펴보는 동안 예레미야가 조국에 기울어가는 운명, 또 멸망, 이 그 현실 앞에 슬퍼했던, 그렇지만 그 슬픔의 노래 그 중간중간 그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품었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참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더 흉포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예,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긍휼을 기대하고 또 사모하는 복된 주일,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장 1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1절 다 같이 시작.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다.
네, 슬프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무슨 말이 나오냐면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셨는고. 네. 자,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셨는고. 네. 자, 이렇게 시작하는 이 2장은요, 그 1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이 진노하신 내용이 쭉 언급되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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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노하신다. 근데 이 진노한 내용만 보면 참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마음이 무거워져요. 좀 답답해요.
예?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떤 현실 앞에 이것도 문제, 저것도 문제, 이것도 아픔, 저것도 아픔 막 그러면 좀 답답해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에카 슬프다 하고 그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서 놀랍게도 그냥 그 노래 그 자체가 슬픔, 좌절, 낙심, 패망, 멸망한 이유들, 그리고 끝나지를 않아요. 바로 이어서 뭐가 나오냐 하면 그 와중에 소망의 싹이 보여요. 이게 위대한 것 같아요. 우리가 신앙인들의 위대함이 그거잖아요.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소망을 노래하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는 자들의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냥 그 1절부터 하나님께서 이 진노하신 이런 말을 이렇게 이 새벽 시간에 나누기도 참 부담이 돼요. 하나님의 진노하신 내용들, 진노하신 결과들, 그게 9절까지 쭉 나오는데 우리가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 그런데 10절에 가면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들에게 주시는 그들 가운데 있는 소망의 그 기운이 느껴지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오늘은 거기까지 할 텐데 같이 한번 살펴보죠. 먼저 그 1절 시작하는 그 부분에 밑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그렇게 돼요. 어찌 그리 진노하셨는고, 이거죠. 자, 그런데 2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셨는고, 어찌 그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 그 진노가 2절에 보니까 야곱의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하나님이 노하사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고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참 안타까운 장면이죠, 그죠? 예, 하나님이 그 야곱의 거처라고 하는 것은, 야곱 그러면 택한 백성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택한 백성의 거처를 다 엎어버리셨어요. 삼켜버리셨어요. 막 그냥 흩어버리셨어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장면이죠, 그죠? 예, 계속해서 여러분 9절까지가 계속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하신 내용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그 모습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니까. 자, 3절도 한번 보죠. 자, 시작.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영혼을 불사르셨도다.
네, 3절도 맹렬한 진노로, 하나님의 진노가 계속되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이 뿔은 성경에서 여러분 그 번제단 그 사면 네 귀퉁이에 뭐가 있냐면 뿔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누군가가 실수로 죄를 짓거나 또 범죄함으로 누가 보복하려고 그래, 죽이려고 그래. 그래 막 도망가가지고 이 제단 뿔을 딱 붙잡으면 죽일 수가 없어요. 이 뿔은 권능과 능력을 상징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고 가지고 있어야 되는 권능, 이 능력이 여기 보니까 모든 뿔을 잘라버리셨대요. 하나님의 진노의 때 그 뿔을 잘라버리셨대. 그러니까 백성들이 가지고 있어야 마땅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그 능력, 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권세, 이게 잘라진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하나님의 오른손, 그러면 일하심, 하나님의 권능. 그 지난주 주일날 낮예배 때 혹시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기억 안 나셔도 제가 시험 안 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주일 낮 예배 때 그 애굽의 술사들이 바로한테 그렇게 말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니다. 하나님의 권능이니. 그 권능이 원어로 보면 뭐라 그랬었죠? 네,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대답 소리가 안 들릴 줄 알았어요. <laughs> 주일 낮 예배 때 제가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그것까지 기억하면 여러분 머리 터져요. 그죠? 그래서 잊어버릴 건 빨리 잊어버리세요. 그래야 제가 다음에 또 하죠. 예, 그죠? 예, 뭐라 그랬냐 하면 하나님의 손가락이니이다. 손가락. 예? 근데 하나님의 오른손, 이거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일하심, 그거를 뒤로 감춰버렸대요. 그러니까 더 이상 택한 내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그 모습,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하시지 않고 그들을 지켜주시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그게 바로 3절에 맹렬한 진노 때문에 이스라엘의 모든 뿔이 잘라졌고 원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하나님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예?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이게 왜 그렇다고요? 우리가 그동안 살펴본 그 내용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속주의, 물질사랑, 오늘날 한국교회도 신앙의 목적이 세속적이고 물질의 풍요가 신앙의 목적이고 그게 복인 줄 알고, 여러분 안 됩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어요. 그런데 유다가 멸망할 때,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안타깝지만 기복신앙, 그러니까 신앙의 목적 자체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앙, 이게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백성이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마음이 높아져서 교만했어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교만했어요. 그들의 태도가 교만했어요. 여러분, 정말 순간순간 하나님, 내 삶 속에 조금이라도 내 자신이 느끼든 또 다른 사람이 느끼든 교만한 모습이 있다 그러면 저를 좀 낮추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예? 교만하면 망합니다. 아멘. 예. 우상숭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중심에 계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자리에 세상에 다른 거를 떡하니 올려놓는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막 그 원망, 또 분노 이런 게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이든 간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중심의 자리에 대신 올려져 있는 거, 그게 우상이에요. 예? 여러분, 그러면 우리 망해요. 하나님의 진노가 유다 땅에 왜 임했을까요? 교만과 우상숭배, 세속주의 이런 것 때문에 그랬어요.
결단코 우리의 신앙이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신실한 신부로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 신앙의 본질이나 우선이 되지 않도록 깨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이스라엘의 뿔을 자르시고 또 하나님의 그 오른손을 뒤로 거두시고, 자, 우리 4절 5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조금 길지만 4절 5절 시작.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네, 여러분 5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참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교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우상숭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목적이 돼야 되는데 물질이 목적이 되는 이 기복신앙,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어떻게 진노하셨냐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의 원수같이 되셨어요. 원수같이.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그죠? 6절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예, 주께서 그의 초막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막 혹은 그들의 거처가 되시는 그런 그 초막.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이 절기는 하나님을 기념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러니까 예배를 너희가 드린 예배 안 받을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나 네가 드리는 예배 안 받을 거야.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요, 진심으로 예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예배를 이렇게 사역으로 돕는 분들이 있죠. 물론 목회자들, 또 우리 성가대원들, 또 교사들, 또 이렇게 주방봉사자들, 여러분 정말 이 일이, 사역이 우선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진짜 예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막 사람들 돌보고 막 이렇게 하다가 정작 본인은 예배 못해. 그러느라고 에너지를 다 쏟아서 예배 시간에 정작 본인은 하나님께 집중을 못해. 그럼 그게 뭐예요? 하나님 얼마나 슬퍼하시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의 한 형태가 뭐냐 하면 너의 예배를 내가 폐하여 버릴 거야.
근래에 여러분 예배 잘하고 계세요? 지난주 주일날 우리의 정체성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아니 목사님 그 말이 되는 거를 물으세요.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그걸 어떻게 기억해요? 이 분주한 세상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정체성 첫 번째 뭐예요? 주님, 나는 진짜 대단하시네요. 일주일 전에 걸 어떻게 그렇게 기억하세요? 맞아요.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신 목적이 뭐냐 하면 예배 받으시려고. 여러분, 우리가 나 예수님을 믿어요 하면요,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첫 번째 증거가 뭐냐 하면 예배자가 된다는 거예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거룩한 주일이에요. 예? 우리 저를 포함해서 저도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지만 정작 제 자신이 하나님을 진실되게 예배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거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예? 근데 하나님의 진노의 한 형태가 뭐냐 하면 여기 보니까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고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절기를 폐하셨도다. 예배 받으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네가 하는 예배 나 관심 없어. 아, 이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주님, 오늘 제가 주님을 예배합니다. 제가 하는 예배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에 단 한 분도 예배를 못 하시는 분이 없도록 주님이 도와주셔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계속 조금만 더 볼게요. 7절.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헐어버리시며 성소를 미워하시며, 이게 다 예배와 관계돼 있어요. 내 백성 유다의 예배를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렇게 받으시고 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 이제 더 이상 너에게 예배 받기 싫어. 네가 하는 예배 모욕적이야. 이 사람들은 막 짐승의 피를 가져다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물로 예배하고 했는데 하나님은 나 네가 하는 예배 역겨워. 왜냐하면 너 예배 마당, 그 저 성전 마당들은 밟으면서 네 마음은 중심이 나를 향해 있지 않았잖아. 여러분, 이게 진짜 얼마나 안타까운, 그게 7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제단이 뭐 하는 곳이었었어요? 예배하는 곳이었었어요. 근데 그거 버리시겠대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성소가 어디예요? 예배 처소잖아요. 근데 그거를 미워하시겠대요. 왜 그래요? 백성들의 모욕적인 예배 태도.
예? 제사장들이 뭐 짐승 잡고 하느라고 분주해가지고 예배 안 해. 예? 하나님이 야, 너 예배 왜 안 하냐? 제가 언제 예배 안 했는데요? 저 예배 자리에 있었어요. 너는 예배 안 했어. 그거예요, 지금 이 7절이. 예? 여러분, 이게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운 얘기냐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진노의 한 형태로 하나님이 그 받으셔야 마땅하신 그 예배를 여기 보니까 버리시고 미워하신대요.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이런 일이 벌어진대요. 오늘 제발 우리 디딤돌교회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헐어버리시거나 또 미워하시거나 하는 예배가 아니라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시기를 진정과 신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성벽을 헐어버리시겠대요. 그 다음에 8절 중간에 보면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으며, 예? 통곡하게 하셨으며, 이게 하나님의 진노의 1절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셨는고, 그 진노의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에 9절도 보세요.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예, 성문이 다 막 부셔지고 빗장이 다 파괴되고, 예, 이게 하나님의 진노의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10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아무 생각 없이 읽으시면 안 돼요. 1절부터 9절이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진노의 내용들, 우리가 볼 때 야, 이러면 큰일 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10절, 여러분, 예레미야는 그 와중에 소망을 봐요. 왜 10절이 소망인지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 있어야 돼. 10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딸 시온의 처녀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자, 여러분 10절을 읽으시면서 소망이 느껴지세요? 1절부터 9절까지 하나님의 진노, 진노의 내용들, 깨지고 부서지고 버려버리시고 그들의 예배를 폐하시고 막 이랬는데 10절에서는 예레미야가 그 슬픔의 노래, 에카흐, 슬프다 하면서 이 10절 때문에 우리 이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소망의 손바닥만 한 구름을 보게 해요.
그 내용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답해보세요. 뭐 때문에 10절을 보면 소망이 생겨요? 회개 때문이에요. 회개. 회개 때문이에요. 여러분 거기 보니까 딸 시온의 장로들, 그 딸 시온의 장로들, 그 장로들 동그라미 치고 옆에다 설명을 쓰세요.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어른들이에요. 여러분, 딸 시온의 장로들, 여러분 우리 디딤돌 교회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달려나와 새벽을 기도로 교회를 위해, 지체를 위해, 조국을 위해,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이 성경에 기록된 시온의 장로들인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티끌은 먼지예요. 먼지. 이 흙먼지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는 때는 두 가지 경우예요. 뭐냐면 극도의 슬픔, 즉 부모가 돌아가셨거나 그 한 나라의 왕이 돌아가셨거나 그런 백성들이 그 여기 지금 있는 대로 굵은 베를 허리에 둘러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부모의 죽음이나 또 배우자의 죽음이나 왕의 죽음이나 이럴 때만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는 것이 아니라 또 한 가지 경우에 허리에 베를 둘러요. 어느 경우냐 하면 회개할 때, 극도의 슬픔을 하나님 앞에 표시할 때, 하나님, 내가 올려드려야 하는 예배가 막혀 있었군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풍성함을 주님 언제부터 이게 놓쳐버리고 있었군요. 깨달아진 백성들이 슬프다 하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마치 장례가 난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죽은 것처럼 하나님 안 됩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삽니다. 회개하면 소망이 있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돌이켜 주십니다. 진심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주일 내가 정말 신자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닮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주일날 우리의 정체성 두 번째가 뭐였었어요? 예, 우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입니다 하는 게 우리의 정체성이었었어요. 근데 지난 일주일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 못했어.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지 못했고 우리의 태도가 거룩하지 못했고, 오늘 주님 앞에 진지하게 여기 있는 그대로 땅에 주저앉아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숙여 하나님, 잃어버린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세요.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었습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은 예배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근데 그렇게 하면 우리 살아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고요. 심령에 회복되는 역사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여러분 각자의 심령 속에 임하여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끄러움을 주님 앞에 낱낱이 아뢰고 고백하며 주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예배가 9시 예배, 11시 예배인데 최소한 좀 30분 전쯤 나오세요. 그래서 미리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혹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막힘이 되는 이런 이 예레미야 2장과 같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싫어하고 계시는 그런 어떤 일들이 제 속에 생각이 나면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심령을 내어드리면 그 예배 주님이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성령의 충만으로 다시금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회개할 때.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어떻게 할 때요? 우리의 마음에 내가 그동안 이 근래에 예배하지 못했구나 하고 내 마음이 아픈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황소를 내어드리는 것보다 우리의 상한 심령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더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감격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는 복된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